좋겠다.
마콜 시쿠네기 일 번 선수. 샷.
Nice. Nice draw.
두 번째 선수 맥길로이. 총거리 사백 미터입니다.
Draw 칠 거야.
페이더인 맥길로이의 draw shot.
와, good shot!
샷.
삼 번 선수 김진주 프로. 파포 사백 미터.
Good shot!
사 번 선수 푸바오. Good shot! 오늘 혼자 버디를 두 개 하셨어요. <laughs> 버디 못한 사람 손 들어. <laughs> 지금 제 볼을 가지러 가는 중인데 저기 청계사님 계시고 여기 맥길로이 공 자, 이거 거리 찍으러 오, 오고 있는데 뭐야? 나 여기 몇 남는 거야? 거리 한 번만 찍어주세요. 몇 미터요?
이백이십오요 보정치까지.
이백이십오요? 자, 이백이십오 파포 도전. 벙커는 넘기겠지? 이백이십오에 세컨을 치고 지금 같은 티에서 두 남성분의 볼위치.
우리도 백칠십오래.
지금 두 분 자리 백칠십오 미터. 야, 라싸 진짜 기네요. 길어. 바람도 불고.
백칠십오 나옵니다.
백칠십오?
백칠십오에 맞바람이 좀 있네.
바람도 불어. 맞바람에 백핀. 지금 봐봐요, 바람이. 오, 지금 페이드로 공략을 안전하게 약간 그래도 그린 왼쪽을 보시고 공략해서 컸어요. <laughs>
아까 페이드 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렇게 됐는데.
맥길로이의 백칠십 미터 세컨. 푸방님 먼저 쳤어요.
오, 공이, 공이, 공이. 퐁당. 카메라에 미스샷이 담겼어요. 어, 자, 지금 마크로 우리 커피 대기 중인데 <laughs> 올라가신 분.
아니, 그죠? 아까 전에 그 이백이십이었잖아.
맞아요. 이백이십, 이백이십인데 지금 한 이삼십 정도 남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맥길로이 고맙다.
자, 찐프로님 서드 샷 한 이십, 한 삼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
어? <laughs> 나간대, 나간대.
내리막이야, 핀티에. 오버, 오버 됐습니다. <laughs> 맥길로이 오버 됐습니다. 네, 찐프로님. 그렇지. 어, 어, 조금 두, 조금 두둑 두꺼운 <laughs> 더덕샷이.
두꺼웠어. 두꺼. 아, 우리 더덕구이 먹을 거거든.
<laughs>
<laughs> 지금 혼자 보, 버디펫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. 푸바옹님 진짜 혼자 버디펫이야. 우리 막 three on 하고 있는데. 핀이 저기 있는데. 보세요. 엄청, 엄청, 엄청! 와! 나이스 버디! <laughs> 와, nice birdie, nice birdie. 와.